삼성전자 이십칠 인치 FHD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다양한 기능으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십칠 인치의 넉넉한 화면 크기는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어 여러 창을 동시에 열어도 편리합니다. HDMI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으며 VESA 홀로 다양한 거치대와 호환됩니다. 스피커는 장착되어 있지 않지만 외부 스피커와 연결하면 더욱 생생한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모니터로 더 나은 시각적 경험을 누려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